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4장 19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신약 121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14장 19절에서 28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 계시의 말씀 읽을 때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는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네, 인사하겠습니다. 빛이 있으라. 빛이 있으라. 우리 서로 바라보면서 인사하겠습니다. 빛이 있으라. 네. 말씀 한번 틀리니까 계속 틀리게 돼서 참 힘듭니다. 열심히 읽고 올라오는데 한 번 틀리게 되니 계속 틀리게 돼서 저도 굉장히 난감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헌신하였지만은 어떤 교회에 정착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하여 계속 이동하면서 말씀을 전한 그 사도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전하고자 합니다. 그 사도는 어떠한 마음으로 교회를 생각했으며 어떠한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는 이들을 세웠는지 그 마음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교회를 부탁하오라는 제목입니다. 그는 교회를 자신의 것으로 생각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것으로 생각하였으며 복음을 전파하는 것에 한 번도 쉬지 않고 열심히 내었던 사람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보다 더 넓으신 주님과 깊은 대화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의 1차 선교 여행, 그 가운데 바나바와 함께 복음을 전파하고 병자를 치유하며 교회를 세우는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도를 같이 보겠는데요. 저기 초록색 선의 맨 처음 시작 부분, 거기 안디옥이라 써 있죠. 거기가 바울과 바나바가 시리아 지방에 있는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아서 가운데 섬 실라미와 바보라고 돼 있는데 거기가 구브로의 섬입니다. 구브로라는 섬입니다. 그곳을 지나서 버가를 거쳐서 지방 안디옥에 도착합니다. 바울은 안디옥 회당에 도착해서 예수가 유대인의 조상이 예언한 그 구원자임을 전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미처 그를 알지 못해서 그를 믿지 못하여서 빌라도를 통하여 죽였노라고 전합니다. 이렇게 예수가 다시 살아나셨고 복음을 전할 때 이를 믿게 된 유대인과 유대에 입교한 이방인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시기에 비방하는 유대인들도 있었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안디옥의 유력자들을 선동하여서 바울과 바나바를 안디옥에서 쫓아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발을 먼지를 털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서 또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나 이곳에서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믿는 자와 믿지 않은 자가 나누어져서 믿지 않은 유대인들이 사람들을 선동하여서 또 돌로 치려 달려드니까 바울과 바나바는 그곳을 떠나 루스드라와 더베로 이동해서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바울이 이동하게 된 것은 그냥 이동한 것이 아니라 고난과 핍박을 인해서 계속해서 이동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이게 잘못되고 잘 안 되는 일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도록 여러 지역에 전파되도록 하는 역사를 이루십니다. 우리 사도행전 14장 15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함이라. 아멘.
바울이 이러한 말을 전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루스드라에 있었을 때 한 일 때문입니다. 발을 쓸 수 없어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을 보고 바울이 큰 소리로 말합니다. 네 발로 일어서라. 이렇게 말하니 그 사람이 그 자리에서 일어서서 걷게 됩니다. 루스드라 사람들은 이것을 보고 놀라서 바나바는 제우스다, 그리고 바울은 헤르메스다라고 하면서 자신이 믿는 신의, 자신이 가장 믿는 신의 그 이름을 외치면서 바울과 바나바를 높이 숭상하려고 합니다. 신을 모시는 제사장은 소와 화환을 가지고 와서 그들 찾아와서 제사를 드리려고 하니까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의 옷을 찢어서 그들에게 말한 것입니다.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나도 당신들과 같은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만 우리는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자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자신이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도록, 그 영혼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도록 애를 씁니다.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선교를 하고 병자를 고치고 그것을 자신의 자랑으로 여기거나 하나님의 영광을 훔치는 자가 아니라 겸손히 자신도 사람됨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는 자신이 신처럼 여기거나 그렇게 사람들의 일을 다 알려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단처럼 대놓고 그 영광을 훔치는가 하면 교회 안에서 교묘하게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훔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오직 하나님 한 분께로 돌아가도록 힘씁니다. 사실 그렇지 못한 지도자들은 회개하고 바울을 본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바울과 바나바는 자신이 신격화시키려는 사람들을 뜯어 말리면서 애를 썼지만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유대인들이 무리를 충동하여서 바울과 바나바를 힘들게 했지요. 이들이 루스드라와 더베까지도 쫓아와서 바울과 바나바를 힘들게 합니다.
특별히 루스드라에서는 바울을 돌로 치고 바울이 쓰러져서 움직이지 않게 되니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어 버립니다. 걱정이 된 제자들이 쓰러진 바울을 둘러섰을 때 바울은 일어서서 성으로 다시 들어가 다음날 더베로 가서 복음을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다시 돌아가서 복음을 계속해서 전합니다. 이것을 보면은 굉장히 쉬운 것처럼 아주 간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바울은 그렇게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돌에 맞아 죽게 될 정도로 고통을 당했던 그 바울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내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것이 참으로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14장 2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아멘. 돌에 맞아 죽을 뻔한 바울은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자신의 안위를 챙기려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예수를 믿는 믿음에 굳게 세우도록 권면하는 일이었습니다. 자신이 힘들게 복음을 전해서 믿게 된 이들이 교회가 된 그 교회를 향해서 지도자를 세우고 그 교회를 잘 부탁하는 일을 했던 것입니다. 초대 한국교회의 믿음의 선배들도 교회를 세워 나가는 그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그리고 선교사님들이 이 땅에 와서 복음을 전파하며 그 복음을 한국 목회자들에게 맡기면서 다시 자신의 본국으로 돌아갔을 때도 같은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이 교회를, 한국 교회를 잘 부탁한다. 하나님께 돌리는 교회가 되도록 애를 쓰기를 간절히 바랬을 것입니다. 그렇게 지켜온 교회이고 또한 그 전통 아래서 우리 성안교회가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버티면서 혹은 교회를 섬겨오신 성도님들 보시기에 <clears throat> 젊은 세대를 보기에 꼭 교회를 생각하기에 예배를 생각하는 마음이, 신앙을 지켜가는 마음이 혹 부족해 보이고 어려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할 것입니다.
저 주님이 고난으로 세운 교회, 저 바울이, 저 선교사가, 저 장로님이, 저 집사님이, 저 권사님이 피땀으로 세운 이 교회를 이 세대는 왜 몰라줄까? 이 세대가 누리고 있는 혜택이 저절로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좋은 공간이 그냥 생긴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땀과 힘을 모아서 이렇게 지은 것인데, 이 세대가 이거를 잘 활용해서 참 믿음으로 세워져 나가기를 바랄 것인데, 그렇지 못하는 세대를 볼 때, 같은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하지 못하는 세대를 볼 때 한스럽기도 하실 것입니다. 어떤 공동체든 이전 집단과 이전 공동체와 또 이제 새로 생겨야 나가야 되고 힘써야 하는 아직 연약한 세대하고 갈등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제 아들하고도 저는 아이들을 위해서 애를 쓰지만은 제 아들은 항상 아빠한테 불평을 갖고 있더라고요. 애를 쓰지만 그 마음을 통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같은 공간에 있지만 또 부모가 애를 썼고 우리가 먼저 선 세대가 애를 썼지만은 이 공간을 바라보는 그 기억이 다 다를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터전에서 일깨운 그 세대는 이 공간 하나하나, 벽돌 하나하나가 엄청나게 귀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누림으로써 시작하는 세대는 그 다음의 것을 꿈꾸게 됩니다. 이것도 좋지만 이 공간도 좋지만 지금 우리 세대에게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 무엇인가 하면서 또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완전히 똑같은 생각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합시다. 기도합시다. 믿음을 가집시다. 예배를 드립시다. 나눔을 가집시다. 헌신에 대한 그 모든 말들이 세대별로 다 다르지만은 우리는 서로 대화를 하고 하나로 모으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지도자들을 세운 것입니다. 서로 서로 다르지만 그 생각들을 하나로 모으기 위해 힘들지만 어렵지만 그거를 해내어 가는 것을 지금 바울은 지도자를 교회에 세우면서 그 땅에 믿는 자와 믿지 않은 자가 같이 살아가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나라로 하나의 꿈을 꾸는 도시가 되게 하려고, 교회가 되게 하려고 지도자를 세웁니다.
얼마 전에 제가 설교 가운데 가면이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는 알게 모르게 가면을 쓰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세대 간에 왜 소통이 되지 않을까? 혹은 같은 시대에 있으면서도 왜 서로가 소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할 때 우리는 가면을 쓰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이 가면은 말로는 사랑해야 한다, 기도해야 한다, 믿어야 한다, 예배 드려야 한다, 하나 되어야 한다, 헌신해야 한다 말하지만은, 주님의 말씀이라고 말하지만은 정작 자신은 그러지 않고 그러는 척 하고 있지 않은지. 제가 원래 이 말씀을 항상 준비하면서 신동엽의 껍데기는 가라를 생각했는데 이번 주에 이병호 목사님이 똑같이 신동엽 시인의 이야기를 해서 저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습니다. 껍데기는 가라고 외쳐봅니다. 4월에도 알맹이만 남고 껍데기는 가라. 11월에도 껍데기는 가고 알맹이는 남아라. 주의 도를 실천하지 않는 사람은 주의 말씀의 뜻을, 알맹이를, 그 주님의 그 알맹이를 알지 못하고 그것을 내가 실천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껍데기입니다. 키질을 할 때에 바람이, 키질 알죠? <laughs> 키질 할 때에 바람이 불면 날아가 버리는 껍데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알맹이가 되기 원합니다. 교회에 우리 교회가 듣기로 다른 교회도 그러하지만 숫자가 이렇게 적어진 것은 팬데믹이 있었다고 합니다. 팬데믹으로 인해서 교인들의 숫자가 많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국 교회도 그러했지요. 근데 그러한 팬데믹은 우리 시대만 있었던 게 아니라 초대교회도 있었습니다. 주 251년에서 266년 사이에 로마의 키프리아누스라는 역병이 펴집니다. 학자들은 이 병을 천연두나 에볼라로 추측합니다. 하루에 최대 5,000명까지 죽었다라고 전해집니다. 사람들은 전염병에 걸린 사람들이 가족일지라도 거리에다가 버렸고 쫓아냈습니다. 쫓겨난 사람들은 굶주려서 더 병을 이길 힘이 없어서 그 전염병이 더 전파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죽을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이때 초대교회는 쫓겨난 사람들에게 물과 음식을 제공합니다. 다른 고칠 방법이 없는, 먹을 것이 없는 그들에게 이 공동체가, 초대교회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눔으로 인해서 그들이 생명을 유지케 했습니다. 교회는 팬데믹 때 사회적 돌봄과 지지와 연대를 하는 공동체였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그리스도인이 거주하는 지역에는 3분의 2가 살았다고 합니다. 이때 다른 종교들은 기부도 많았고 재정도 튼튼했을 것이며 축제하거나 자신의 제사를 화려하게 유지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구제를 위한 헌금이나 구제를 위한 모금을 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오직 교회만 그들을 보살폈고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기독교는 예배드리는 장소만 있으면 어떤 화려한 성전이 필요 없었지요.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장소만 있으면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었기 때문에 돈이 나가는 것이 그렇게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과부나 고아, 가장 어려운 이웃을 도울 수 있었던 것이지요. 이때 로마 교회는 1,500명에서 2,000명가량의 남편을 잃은 과부 여성들을 도왔다고 합니다. 초대교회는 요한복음 9장 안식일에 진흙을 이겨 맹인을 고치신 주님의 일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은 말합니다. 어찌 안식일을 지키지 않느냐라고 말할 때 주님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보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보일 때 나중에 하겠다가 아니라 그 즉시 행동으로 돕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하시며 실천하십니다. 만일 코로나 팬데믹 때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헌금을 모아 학교 급식이 끊겨서 힘들었던 청소년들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학교를 가지 않아서 밥을 먹지 못했고 그 작은 쿠폰으로 편의점에서 음식을 먹어야 했던 친구들도 있었죠. 그런 친구들을 향해서 혹은 직장을 잃어서 힘들어하는 그 가정을 보살피는 일이든 다양한 방법으로 교회가 사회봉사와 구제를 위해서 힘썼다면 우리 교회 전체적인 이미지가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로마 교회는 키프리아누스 역병 이후에 주님의 사랑을 경험한 로마 시민들의 강력한 지지를 받게 되었고 콘스탄틴 황제 때 국교로 지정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사도 바울은 교회의 희생과 환난을 굳건한 믿음으로 감당하라는 메시지와 함께 각 교회의 장로들을 택하여 세우고 단식하고 기도하게 한 뒤에 주님께서 장로들을 보호하여 주시기를 빌고 떠납니다. 우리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바울은 고난 가운데서도 흔들림 없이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교회를 돕는 신실한 지도자를 세웁니다. 하나님이 바울 사도를 통해 교회 장로를 세운 의미를 현대적으로 적용한다면 이 지도자는 시대 정신을 알고 각 교회 지체를 세워지도록 돕는 일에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도자는 어린아이의 말도 알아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청소년의 말도 들어야 합니다. 청년의 말도 들어야 합니다. 서리 집사의 말도 들어야 되고 안수 집사의 말도 들어야 되고 이 교회 성도의 곳곳에 말 못하고 있는 분들의 말도 찾아가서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자신을 낮추고 몸을 낮추고 들어야 합니다. 새로운 구성원과 미래 세대는 이렇게 말합니다. 왜 해야 해요? 교회를 왜 이렇게 우리가 봉사해야 합니까? 우리가 왜 이렇게 열심히 내 시간을 쪼개서 해야 합니까? 일하기도 밥벌이 하기도 힘든데 왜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까? 할 때에 우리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한 일이고 귀한 일인지 하나씩 가르쳐 줘야죠. 그 가치를 공유하면서 나아가야죠. 어린 세대라고 해서 다 맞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또 그들이 모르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윗세대 어르신들께서 가르쳐 주시기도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의 가치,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공유하고 공유한 기억들을 과거의 기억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그러한 일을 하라고 우리 지도자들을 세웠습니다. 이전에 초창기에 이미 논의했으므로 또 이야기할 필요 없다, 새로운 계획을 세울 필요 없다가 아니라 그냥 따르라 라고 아니라 공동체는 그렇게 된다면 왜 내가 따라야 하지? 왜 내가 같이 가야 하지? 알지 못하고 따라가는 껍데기인 공동체가 아니라 그 의미와 목적을 알고 따라가는 참으로 함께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디도서 1장에서 이러한 분을 지도자로 세우라고 말합니다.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거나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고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고 더러운 이득을 탐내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 대접하기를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키는 자, 그리고 능히 바른 교훈을 권면하고 책망할 줄 아는 자라야 한다고 디도와 디모데에게 알려줍니다. 이 말씀은 비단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에게 속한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저녁 예배를 드리고 계시는 광주 성안교회, 특별히 오랜 전통과 신앙을 함께 공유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모두가 지도자입니다. 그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의 기억을 이 세대와 공유하기 원합니다. 이 세대와 지금 이 순간을 공유하기 원합니다. 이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기도하고 깨어서 우리가 이 세대에게 함께 기도하자고, 함께 준비하자고 해야 합니다. 예전 방식보다 이 세대가 공유하는 가치가 뭔지도 우리가 귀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도에 합당하다면 우리는 받아들일 준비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세대가 우리가 깨달았던 것을 아직 깨닫지 못한 점이 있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또다시 가르쳐야 합니다. 이 세대가 우리 세대 때에 공유했던 참 그리스도의 도를 모른다면 참으로 많은 가치들이 있습니다. 나누고 실천하고 사랑했던 그 많은 가치들을 공유해 나가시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도가 껍데기가 되지 않도록 사랑을 실천하고 희생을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내가 알맹이가 되고 다음 세대도 알맹이로 키우는 일이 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의 지도자를 세우며 장로를 세우며 교회를 부탁하며 떠납니다.
비시디아를 떠나 버가에서 말씀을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배를 타고 안디옥에 도착합니다. 우리 27절에서 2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마치 선교 사역이 끝나고 오래 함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바울은 다시 떠날 준비를 합니다. 2차 선교 여행을 떠날 준비를 합니다. 개혁교회는 계속해서 개혁되어야 합니다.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그가 한 말입니다. 개혁교회는 계속 개혁되어야 한다. 이 말이 지금 우리 교회 안에서 작동되고 있습니까? 교회는 무엇을 위해 존재합니까? 주님의 교회는 주님이 교회에게 무엇을 부탁하셨습니까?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실천하며 살고 있습니까? 이 세대는 그러지 않으니 부탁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우리는 해야 합니까? 하지 말아야 합니까? 우리 주님이 언제 오실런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충실한 종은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고 돈을 잃을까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가지고 있는 재능을 100% 발휘해서 5달란트 가진 종은 5달란트를, 10달란트 가진 종은 10달란트를 남겼듯이 우리 성안교회가 매 순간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